앞머리 바꿨으리야.
그런.
아누아 최고. 알라 쿠션 최고.
도착.
약간 눈물 그 묻힌 거 뭐야?
에버랜드 왔습니다. 안녕.
저 문자 좀 늦게 왔어요. 저 15분에 왔는데?
그럼 아, 왜? 6시에 했어요?
6시 1분에 주문했어요.
그러니까 왜 이런 다르냐고 막.
그러네? 신경 안 썼는데?
서울 촌년 신기해하는 중. 원래 막국수 가려고 했는데. 그렇대요. 여기저기 있길래 여기 다 생긴 줄 알았는데.
아, 있었네? 막 뜯어도 되는 건가?
네, 막 뜯어도 되죠?
네.
진짜 막 뜯어. <laughs>
<laughs> 아, 어차피 퍼먹을 거니까.
아, 원래 막국수 먹여야 되는데.
그러니까 아쉽다. 잘 먹겠습니다.
여기 찍어 먹으면 맛있어. 국물에.
밥을?
네.
맞아. 비벼 먹어도 맛있어. 너무 많이 찍었나?
맛있어요?
근데 맛있게 매워요.
저는 약간 키울 때부터 실시간으로 연락했더니 진짜 그 신기하게 육아 체험을 했다 해야 되나? 막 이따 말해줄게요. 지금 밥 먹으니까. 알비 소 보고 싶대, 소. 소.
아니, 소는 볼 일이 없잖아요.
아니, 동물원에 가도 소는 없으니까. 그럴 수 있지, 그치?
많은데 안 와.
어디?
근데 대전에 칼국수가 유명하대요. 몰랐죠? 그죠? 공주 칼국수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? 공주 칼국수?
아, 선착순? 너도 이렇게 궁금한데 다른 사람들은 오죽하겠어? <laughs> 그치?
같이 있는데도. 어디?
유알비 오다.
어?
오, URB라고 써있는데요? 야, 저 앞에 사진 찍어줄게. 어때?
저요? 나 진짜 여기 올 줄 몰랐다. 친구들한테 보내줘야겠다.
다시 하나, 둘, 셋. 기다려봐요. 가까이서 찍어. 잘 나오는데?
주소 찍어보내기.
여기 컵에도 URB라고 써있는데요?
아, 그 되게 유명한 짤이 있어요. 그 옆집인가?
응.
뒷집에 강아지가. 이건 뭐예요?
어때요?
이건 무슨 view예요?
이거 브이로그 각도 아니에요? 원래 목 잘리는
이게 이렇게 원래 감성적으로 찍지 않아요?
이 감성 아니에요?
<laughs> 이게 무슨 감성이야?
맞아? 대박, 서 있다.
너무 예쁘다. 내 눈보다 얘가 더 잘 보인다. 안녕.
소 봤다.
송아지 보여요?
어디요?
저기 조그마잖아. 조그마잖아. 요거 얘 조그마잖아.
그러네, 있네. 다 봤네.
머리, 앞머리 반곱슬이야.
그러네.
너무 귀엽다.
머리 보는데?
진짜 예쁘다. 재밌어요.
재밌어요?
봉구예요, 이름이?
몽구.
몽구?
근데 하얀색 강아지였는데 엄마 아빠만 좋아해.
몽구! 도리도리 하는 거 봐.
근데 원래 진돗개는 주인한테만
저렇게 짖는 애는 안 무는데?
아니면 반가워서 했는데 찢겼을 수도 있고. 그죠?
귀여워.
오. 근데 이거 거기서 샀지 않아? 영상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?
응, 맞아. 이거 없으면 이제 키보드를 치지 못해.
포장 잘해준다.
그러니까.
슬쩍 볼까?
윤이 오는 거 아니니?
근데 울 것 같아.
짜라란. 어때? 나도 못 봤어.
우와, 귀엽다. 뭔가 크리스마스네?
손톱 때문에 하는.
때문에.
지금 계속 찍고 있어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나 브이로그 잘 못해. 이렇게.
너 그거 얘기했어?
나는 할 줄 아니?
카메라 보고?
어?
카메라 보고 오늘 티엔미미 가요 했어?
어? 어?
이거 발라볼게요.
진짜 좋아.
진짜?
진짜 좋아. 아, 영상 켜서 얘기하는 거 아니야, 진짜.
나도 오늘 아누아. 나도 오늘 아누아 발랐어. 버튼 안 눌렀는데 아직?
나 이거 버튼이 이제 없어졌어.
눌러볼까?
근데 이 버튼은 양 조절을 안 해도 되는 쿠션이라고 들었어요.
코부터 발라주세요.
나 코부터 바를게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아니, 제대로 발라봐봐.
코부터 발라주세요.
좋더라고.
너무 웃기잖아. 또 있어? 새 거가?
뭐야? 바른 거야? 왜 이렇게 얇아?
그니까.
뭐 여배우야? 갑자기? <laughs>
버튼 또 눌러줘.
아누아 최고, 알라 쿠션 최고, 결 쿠션 최고.
아, 근데 진짜
저 1호 한 번만 담가보세요.
담가보신다고요?
네.
언니 괜찮다니까?
뭐야, 나 엄청 밝을 줄 알았는데.
언니한테 괜찮아.
이쪽은 완전 딱 맞아서 피부 좋아 보이면 여기는 좀 더 화사해.
아, 왠지 언니도 1.55가 있으면 1.55를 더 좋아할 것 같아.
뭐?
하라고? 왜 안 찍어? 아, 인트로 찍었어? 오늘 어디 간다고 얘기했어?
<laughs>
티엔미미 가는 중.
약간 그렇게 뭐야, 지금 찍고 있었어.
내 발 찍기. 어때? 윤희 케이크 같네.
맞아.
윤희 몰라.
아니야, 눈치챘어.
아, 그래? 그렇게 눈치가 빠르군. 도착. 들어가.
아니, 그게 TN 세트가 있고 미미 세트가 있다고 하던데.
이건 꼭 먹으라고 하던데. 그럼 세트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이것도 나오는데?
응.
꼭 먹어야 된다는 거?
그런 거 같은데? 그러면 TN 세트로 할까?
좋아. 나오는 거 봐.
식사만이에요?
네.
네.
토마토 탕면 2개. 콩 탕면.
나도 한번 써볼까?
땀 났는데 나? 파마약 냄새 나지?
어, 파마 있어?
파마했어 어제.
가만히 있어?
다운펌.
어, 검정색으로 사야겠다.
또 예쁘네.
그래?
언니 왜 요즘에 메이크업 잘하냐 혼자?
야, 4시간 걸리니까. 여기 와이파이 있을까요?
강남에 지금 와 있어.
이렇게 자르고.
블로그 후기에서 꼭 먹으라고 했던 오이무침. 이거 새로 추가한 거야? 아니, 원래 있는 거야?
어, 우리 추가 안 했어. 그냥 세트만 시켜.
어머. 되게 예쁘다.
맞아. 이게 양념이 돼 있대.
어학,
어, 한 가지 잘라야 되는 거야?
이거 존맛이라고 하던데.
칼집만 나 있네. 그렇지 않을까?
막 이랬는데 기분 좋아하더라. <laughs> 그래. 잠시만요.
이렇게 하잖아.
야, 요새 카메라 좋아서 안 그래도 되지 않아?
<laughs>
그래?
식감이 좋다.
채우 내일 거기 몇 시에 가?
아침 20분인가?
갔다 오는데 기획안 써야 된대.
식사. 토마토 탕면, 어항 어쩌고. 이건 몰라. 디저트 딤섬. 바나나 어쩌고.
디저트가 메인 나오고 바로 나오는 거야?
뭔 소리야?
구라야.
진짜 이거는 안 먹으면은 안 될 것 같아. 마지막에 내가 이거 먹는다.
어.
너 뭐 먹을 건데?
아무거나 너가 하나 남긴 거 먹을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 깊은 풍미를 느껴야 돼. 나 약간 눈물 묻힌 거 뭐야? 감동받은 눈물. 빨리 봐봐. 뭐야? 방금 전
뜨거워서 아니야?
내가 이번에 영상에서
들었어? 이거 티바람.
뜨거워서 눈물 난 것 같아.
<laughs>
어머! Will you marry me인데?
뭐야?
어머.
어? 어디?
Will you marry me?
뭐야, 뭐 했나 보다.
아니 저 위에 이거 조명 근데 이거는 한 번에 하는 건가 본데?
나랑 결혼해줄래?
아, 그거는 그거.
뜯어보자.
뜯어보자. 짝짝짝짝.
와, 초딩 같다.
뭐야?
열어라.
뭐야 뭐야 너무 귀여워.
열어라.
미쳤다.
뒤에도 있어요.
전기다 진짜 이거 뭐.
뒤에도 이거이네?
어 너무 귀여워. 이거 뭐야?
사진 찍어줄게.
개쩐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
여러분, 저 오늘 우린님이랑 에버랜드 가기로 한 날이거든요. 약간 동선이 우린님 집 쪽에서 출발하는 게 더 가까워가지고 이제 택시 타고 거기로 가려고요. 저 요즘에 압박 다 쥐어짰더니 여드름쟁이가 됐어요. 오, 개더러운데? 이 안에 그 뭐지? 피치. 맞아. 헤헤헤. 지하철 타고 혼자 2시간 왔는데.
이건 꺼야지. 에버랜드 도착.
그런 거 해줘야 돼.
에버랜드 도착. <laughs>
근데 대박. 처음 해봐요.
괜찮지? 약간
카메라 같다. 우린입니다.
에버랜드 왔습니다. 안녕. 저희 커플룩인데 옷 좀 이렇게 내려주세요. 커플룩. <laughs> 와. 이거 너무 귀여워. 이거 엎어져 있는 거.
무민으로. 헉?
그죠?
진짜?
이렇게 들어갑니다.
네. 헉? 귀여워. 어? 사육사님도 있네? 어? 저기 이모도 있다. 와, 이모도 있다. 아니에요?
눈 뜨고 있어. 너무 귀여워. 제 루이바오 아니에요?
다 깨있네. 자리도 좋은데? 약간 걷는 것도 볼 수 있어.
발로 밀었어? 발로 밀었어. 후이바오 먹방.
그러게. 맛있나 보다.
나타난 거야.
어.
그래서 얘가 레서판다로 이름 바꿨어.
아, 진짜. 와, 귀여워. 와, 귀여워. 예전에는 눈길도 못 줬는데.
디테일.
실망작. 이게 뭐야.
결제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적립 있으시면 먼저 준비해 주세요.
밥 먹으러.
찍읍시다. 그냥 호박처럼 그냥 먹어요. 맛이 안 나잖아요. 제가 왜 직부를 못 부른지. <laughs> 우리 동네가서 햄버거 먹어봐야 돼.
맛있다며요. 이렇게 쉽게 보는 거를 그 개고생을 하면서 본 게 어이가 없어. 하지만 지금은 없지.
돌아갔네. 너무 귀엽다. 그죠? 미쳤다. 밑에 바오 친구들이 우리한테. 드디어 카페 찾았다. 아직 다 귀여워. 진짜 올라가고 있다.
진짜.
에버랜드보다 낫다.
이거 왜 하는 거지?
원래 짠 잘 아니야? 저 뭐 나와도 음식으로 짠 이렇게 하는데?
네? 아, 진짜?
진하다. 좀 맛있는데 어때요? 카카오는 좋겠다. 카카오 다니면 이거 맨날 사 먹어도 되잖아요. 원두 완전 신선해요.
응. 뭐 먹으면 느껴져요?
이렇게 딱 먹었을 때 이렇게 하면은 향이 딱 올라오잖아요?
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.
다시.
근데 우린님이 상호 바른 거 화사하게 발려. 밝아, 밝아.
화사하죠? 밝잖아요. 밝다니까요?
왜 그러지?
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올릴 때는 노란 거 아니었는데 밝으면 밝다니까요?
뭉중헌?
뭉중헌. 여기 딤섬집. 여기 너무
오, 좋아.
대박. 우리 미리 예약해서 좋은 자리 주고 좋은 것 같아요. 소매 하나랑 대체교 하나 먹어요.
나온.
그죠? 아, 이게 부추인데? 이게 뭐죠? 이거 백김치다.
맞아.
왼쪽에 백김치고 이거는 아, 여기 딤섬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몰라. 근데 그렇게 혼잣말도 안 해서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. 근데 티엔미미는 약간 그 맨날 백종원님이 말하는 육즙? 그게 더 뭔가 씹을 때 뭔가 왈칵 나오는 거
요새도 주셔야 돼요?
그럴걸요?
맛있다. 이거만 먹어요.
짱 신기하다.
맞췄죠?